안녕하세요. BIM 매니저 정동수입니다. 오늘은 이동 경로 기능의 모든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동 경로는 Revit 2020 버전에서 처음으로 소개된 기능으로 이번 2021 버전에서 더 많이 개선되었는데요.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이동 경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한 질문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Revit과 Dynamo에 대한 유익한 강의를 제공할 예정이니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동 경로는 건물 안에서 지정한 두 지점 사이를 사람이 이동할 때 걸리는 시간과 거리를 나타내주는 기능인데요. 사실 지금까지는 이 기능이 없어서 이동 경로와 거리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패밀리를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거나 난간과 같은 요소를 조금 변형해서 사용하는 등 다양한 방법이 이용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동 경로 기능을 사용하면 아주 편리하게 건물 내의 이동 거리와 시간을 계산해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1 버전에서의 이동 경로는 처음으로 소개됐던 2020 버전에 비해 어떤 것이 달라졌을까요? 우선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장애물 표시라는 아이콘이 이동 경로 아이콘 옆에 추가되었습니다. 이 아이콘은 Revit이 어떤 요소를 장애물로 인식하는지를 강조해서 알기 쉽게 view에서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어떤 요소가 장애물 역할을 하는지를 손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시 원래 view 그래픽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다시 장애물 표시 아이콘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 변화가 있는 부분은 이동 경로를 생성한 후에 이동 경로 중간에 중간점을 추가하거나 제거할 수 있는 아이콘이 추가되었다는 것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이동 경로를 생성하는 과정을 설명해 드리면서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경로 기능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석 탭에 가시면 이렇게 끝 부분에 경로 해석 패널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동 경로와 장애물 표시 아이콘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동 경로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도면 영역에서 이동 경로의 시작점과 끝점을 지정하면 이렇게 이동 경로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두 지점을 지정하면 레빗이 장애물로 인식되는 요소를 피해서 갈 수 있는 거리를 계산하고 경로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동 경로를 생성하고 난 이후에 이동 경로를 선택해서 이렇게 특성창에 보시면 해당 이동 경로에 대한 정보, 그러니까 소요 시간, 거리, 그리고 룸이 지정되어 있다면 출발하고 도착하는 룸 정보 등까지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2021 버전에서는 이동 경로에 중간점을 추가하거나 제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동 경로는 시작점과 끝점만 지정하고 그 이유는 레빗이 자동으로 이동 경로를 생성하다 보니까 만약에 중간에 꼭 거쳐야 하는 지점이나 지나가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2020 버전에서는 수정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2021 버전에서는 이렇게 배치한 이동 경로를 선택하고 리본 영역에서 중간점 추가를 눌러서 중간점을 추가하고 그 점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동 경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중간점을 사용자가 추가하지 않으면 레빗은 두 지점 사이의 최단 거리를 계산해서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제거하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이동 경로를 도면 영역에서 먼저 선택하고 리본 영역에서 중간점 제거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제거하고자 하는 중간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동 경로의 그래픽에 대한 기본 설정은 아마도 이렇게 녹색 실선으로 되어 있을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 이동 경로 그래픽을 바꾸는 방법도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선 스타일에서 바꾸는 방법이 한 가지 있고요. 각 view의 가시성 그래픽 설정에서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선 스타일에서 변경하면 프로젝트에 있는 모든 view에 영향을 미치고요. 가시성 그래픽에서 바꾸면 해당 view에서만 그래픽이 변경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제가 Revit 그래픽을 설명해 드릴 때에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관리 탭에서 추가 설정을 클릭하시고 선 스타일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선을 확장하셔서 스크롤 다운 하시면 이동 경로 선을 찾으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선 두께, 색상, 그리고 패턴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두께는 7로 설정하고 색상은 검정색, 그리고 패턴은 점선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변경한 후에 확인을 누르시고 다시 view에서 확인하시면 이동 경로 선 그래픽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시성 그래픽에서 변경하고자 할 때는 키보드 단축키 VG나 VV를 누르셔서 가시성 그래픽 팝업 창을 연 다음에 모델 탭에서 스크롤 다운 하시면 선 카테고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확장해서 보시면 이동 경로 선 스타일을 찾으실 수 있고요. 같은 방법으로 변경하시면 이번에는 수정사항이 이 view에만 적용이 됩니다. 이동 경로의 또 다른 장점은 이 필터를 사용해서 특정 거리나 시간보다 많이 걸리는 이동 경로에만 다른 그래픽을 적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것은 지역의 법규라든가 여러 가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만약에 프로젝트에서 내가 너무 먼 거리의 이동 경로들은 다른 색깔로 표현하고 싶다. 이런 경우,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파일에서 보면 이 view에서 이동 경로가 70피트보다 더 긴 이동 경로만 다른 색을 적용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해당 필터를 먼저 생성해야겠죠. 필터를 생성하기 위해서 먼저 View 탭으로 가셔서 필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새로운 필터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 만들기 아이콘을 여기 클릭하시고 이렇게 이름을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필터를 적용할 카테고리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가운데서 스크롤 다운 하셔서 이동 경로만 체크를 해줍니다. 이제 필터 규칙만 정하면 됩니다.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동 경로 거리가 70피트보다 길다. 이것을 규칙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먼저 매개 변수 부분에는 거리를 선택하시고 또 거리가 얼마보다 크다를 선택하신 다음에 중간에서 그리고 마지막 칸에 이렇게 70피트를 입력하시면 이 규칙은 이동 경로 거리가 70피트보다 크다라는 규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규칙에 해당하는 이동 경로만 이 필터를 통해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평면도에서 가시성 그래픽 팝업 창에서 필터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가시성 그래픽 팝업 창을 열어서 필터 탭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필터를 먼저 추가해야 하니까 이 추가 버튼을 눌러서 생성한 필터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이 필터에 해당하는 이동 경로는 제가 개인적으로 빨간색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을 클릭하고 색상만 빨간색으로 변경합니다. 다른 부분은 건드리지 않고 색상만 변경했으면 이렇게 확인을 누릅니다. 다시 확인을 눌러서 가시성 그래픽 팝업 창을 닫으면 보시는 바와 같이 70피트보다 긴 이동 경로가 빨간색으로 표현됩니다. 그렇다면 이동 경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동 경로 일람표를 생성하시면 프로젝트에 생성한 모든 이동 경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제가 하나 빼먹은 부분이 있어서 먼저 설명해 드리고 일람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동 경로를 생성한 다음에 이 경우에 따라서는 이동 경로에 새로운 장애물이 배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벽이나 가구 같은 것들이 수정되고 다시 추가되면 그 이동 경로, 먼저 생성했던 이동 경로가 바뀌어야 되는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미 배치한 이동 경로를 선택하시고 리본 영역에서 이 업데이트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 업데이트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렇게 새롭게 수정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일람표로 돌아가서요. 이동 경로 일람표를 생성하는 방법은 프로젝트 탐색기에 이 일람표 글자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셔서 새 일람표 수량을 선택하시거나 또는 리본 영역에서 View 탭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일람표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새 일람표 수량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괜찮습니다. 아이콘을 더 편하신 분들은 두 번째 방법을 이용하시고요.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마우스 버튼을 이용하셔서 첫 번째 방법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새 일람표 수량을 실행하시면 이렇게 새 일람표 팝업 창이 나타나는데요. 왼쪽 이 카테고리 부분에서 먼저 스크롤 다운 하셔서 선 카테고리로 가시면 이렇게 이동 경로가 있습니다. 이동 경로를 선택하시고 오른쪽에서는 사용할 이름을 지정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는 일람표에 보여주고자 하는 매개 변수를 어떠한 매개 변수를 보여줄 것인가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그냥 이 모든 매개 변수를 선택해서 제 일람표로 불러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추가를 하고요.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로젝트에 배치한 모든 이동 경로 정보가 일람표에 나타나고요. 어느 룸에서 시작했는지, 어떤 이동 경로가 어디에서 시작해서 어디에서 끝나는지, 거리는 어느 정도 되는지, 시간은 어느 정도 걸렸는지 이런 것들을 한눈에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Revit 2020 그리고 2021 버전에만 있는 이동 경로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Revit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add-in을 소개하고 또 사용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Revit에 적용할 수 있는 add-in들이 요즘 참 많은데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좋은 add-in은 다 유료라서 사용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고 무료이면서 쓸만한 add-in은 참 찾기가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좋은 무료 add-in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